오늘은 일어났더니 눈이 쌓여 있어요.
근데 우리 거는 큰 거울에서 작게 작게 못해놨네. 저희는 오늘 콘란샵 왔습니다. 어디?
콘란샵.
짜라란.
루이?
전에 오늘 우리는 그 드라마에서 어 거기서 거기서 왔던 데 같은데?
그, 그 해요. 그 해 우리는?
이거 민자 내 이쁘다고 여기 있다.
어.
마치 같은 제품이지.
어. 근데 이거 진짜 이뻐. 이거 맞아.
맞네. 여기서 걔 만나잖아.
어, 맞아, 맞아.
여기서 최우, 최우식이랑 이렇게 지나가면서.
어. 아, 의자도 너무 이뻐.
의자가 이쁜 게 많네. 어, 보세? 보세 팝업도 하고 있네요. 유에스엠이랑 좀 다르게 solid한 느낌, 매트한 질감이고. 그치?
어. 저기 루이스 폴슨도
초크? 아, 카시나도 있구나. 아,
네? 너무 세지도 않고.
근데 너무 색, 나는 컬러가 좀
왜?
예쁜가? 아, 어, 이거 민지가 이쁘다고 했던 소파 맞지?
어, 엘씨 쓰리.
맞나?
어머. 맞아.
나는 이 루이스 폴슨 이 기본 등도 괜찮아.
맞아.
차라리.
아니면은 그 등을 부엌 등으로 하던지.
아, 이 등을?
어. 이거 스탠드 없는 걸로 해가지고 이 디자인으로 부엌 등으로 하고.
응.
딱 그게 기본이기는 해. 사람들이 그걸 많이 써.
어? 이거 뭐야?
아, 맞아. 포션이 여기 있었는데. 오.
어, 끝났나 보다. 근데 러그도 오십 퍼센트. 근데 끝난 건가?
아.
여기 나와 있는 것만 오십 퍼센트 보시면 될 거예요.
지금 다 진행하고 있대. 오십 퍼센트.
음. 봐봐.
우리가 근데 꽉 채워서 사긴 해야 돼.
편해? 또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높이는 괜찮은데.
가격이 좀 불편? 원 플러스 원인데 가격이 좀 불편하네.
왜?
삼백만 원. 까 싶은 거지.
근데 바닥 말고 그냥 우리가 벽에도 조금 뭘 포스터 같은 것도 두고.
아, 이거 등은 이쁘다.
여기서 조명 구경 좀 하자. 크로아상 조명.
어떤 게?
이거. 그냥 크로아상처럼 생기지 않았어?
음, 이쁘다 그거.
또 백삼십칠만 원이네.
음, 이쁘네.
아, 다 사고 싶다. 카페 가면 제일 많이 보이는 아르테미데 조명이에요, 이게. 이게 버섯처럼 생겨서 너무 귀여운데 너무 많아서 너무 흔해져서 저희는 이건 패스. 진짜 고급스러워. 근데 안 담기는 것 같아.
이거
정말 유명한 제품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어때? 마음에 들어?
근데 이쁘긴 한데 너무 많이 쓰니까 이거는 이렇게 음.
응. 다 그래. 오늘은 일찍 나왔더니 머리도 하고 여기 편집샵도 오고 맛있는 것도 먹고 데이트 길게 한다. 그치?
그치, 엄청 귀여워.
지금 쇼핑하느라 바빠요. 이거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일 층에는 좀 아기자기한 게 많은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 이거.
너무 커서 어디 붙일 데가 없어.
이게 이쁜 것 같아.
나도.
이거 이쁘고 이거 이쁘고.
이거 에스프레소 잔인가 봐요. 너무 귀여워요. 음. 무게감은 좀 있는데 색감이 너무 이쁜데. 이쁘다.
비누가 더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향 좋다.
아, 두 개까지 필요 없어 보이는 게 나는 컵을 큰 거에만 먹어서. 알지? 너무 작아. 차 마시고 할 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럼 이걸로.
응.
잘 깨지진 않겠지? 결제 이쪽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비누는 건 들어갔는데 저희 두 개를 사고 싶어요. 결제 다. 영수님, 이만 원 도와드릴게요. 오늘 조명 구경 잘 하고 갑자기 급 번개로 친구가 자기네 집에 초대한다 그래서 그 친구 선물도 여기 콘란샵에서 향기 좋은 비누로 구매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제 컵이랑 친구 비누랑 두 개 구매했어요. 롯데카드 오만 오 퍼센트 할인 받았나? 삼 퍼센트? 삼?
오 퍼센트 쿠폰이 있는데 콘란샵에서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네.
그렇게 할인까지 받아서 알뜰하게 구매했습니다. 여기가 입구야, 봐봐.
어디가?
여기, 여기 바로 여기.
향 냄새가 되게 좋다.
어. 여기가 임성빈 님이 운영하시는 어, 빌라 레코드인데 일곱 시 전에는 쇼룸으로 운영되고 일곱 시 이후에는 바로 운영된대.
임상빈님, 임, 임 실장님이라고 하나? 음, 바로. 아, 네, 그러세요. 저희도 지금 업무 중이라. 네.
내가 사고 싶었던 테이블. 이런 테이블도 괜찮다.
민지가 봤던 게 이건가? 이 테이블이었나? 이게 유튜브에서 그 여기가 이게 딱 이 각을 한번 준 게 되게 디테일이라고 하시던데.
음. 아, 진짜?
음.
되게 예쁘다.
되게 이쁘게 돼 있어. 어, 공간 되게 이쁘.
이 소파도 예쁘지?
음.
안 예쁜 게 없네.
다 이뻐.
그러니까 저희가 안쪽은 바하고 쇼룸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저녁에 바로 되고 이제 바 고객분들 프라이빗 룸으로 이용하는 공간이거든요.
아.
근데 오늘 예약이 있어서 저 준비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무슨
여기로 다 내려가는 거 맞아?
응.
우와. 이런 행서도 이쁘다.
지금 사실 위에서 임성민님을 뵀는데
떨렸어. 너무.
떨려서 웅얼웅얼 인사만.
나는 여기 처음에 알게 된 게 이 소파였어.
그래, 이거 주황색 갖고 싶다고.
주황 색깔 소파. 어. 근데 이 디자인은 아니었고. 바 체어가 혹시 여기에
어, 이렇게 이제 스탠딩 타입이 있고 이쪽에 돌아갈 수 있게끔 저희가 그러니까 앉으신 상태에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이 있거든요.
음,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고요.
둘 다 거기구나.
어, 그럼 그거 좀 볼 수 있을까요? 그것 네.
어, 잠, 잠시만요.
이거는 성수 쇼룸에만 있다고.
음. 거기 팝업 스토어에 갖다 놓으셨다는데.
있게끔 만들어진 이 상품이 있습니다.
아, 이게 돌아갈 수 있게
아, 가격은 그러면은?
사십팔만 원.
네, 원형 베이스 이렇게 이제 돌아갈 수 있게끔 한 거는 지금 사십팔만 원에
네, 이거는 삼십팔만
아,
네, 맞습니다.
원이고요.
파이프 타입.
아,
근데 두 달 걸리는구나.
네네.
거기 쇼룸에서도 그 디피 상품 같은 거는 구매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없.
어, 그것도 이제 가능하실 수도 있는데, 네, 저희가 아무래도 팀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네네.
아, 아, 그래요? 아, 확인을 그쪽에 해볼게요.
음.
그래서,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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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쉽네.
어.
저희는 오늘 바체어를 보러 왔는데
그 현대 프로모션이 쇼룸 방문 고객님들은 구매 금액 이백만 원 이상이시면 십 퍼센트 할인 적용해드리고 있고요.
아, 이백만 원 있어요.
네네. 혹시 단일 품목 구매하시게 되는.
일단 분위기는 너무 좋았고
향도 너무 좋고,
향도 너무 좋고 또 임성민님을 세 번이나 봐주셔서 또
그다음에 제품들이 다 유니크하고 좀 이 색감들이 되게 예쁜 것 같아. 이 방문, 쇼룸을 방문해서 이백만 원 넘으시는 분들한테는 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시켜 주신대요.
네,
그리고
일단 오늘은 여기서 지금 꼼 에스테틱 가야 되는 거죠?
너무 잘생겼다. 저 남자분 봤어?
어, 외국분?
어.
마스크를 안 쓰고 가시네.
나 진짜 너, 너무 잘생겼어.
외국분이시네. 네, 끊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민지는 뭐가 제일 나? 원래 보고 온 게
나는, 나는 시손누랑 어, 라구아 이 제품도 이쁜 것 같긴 다 이뻐서.
시선이? 난 이, 이 컬러가
아, 근데 일단 밥그릇이랑 국그릇은 베이지로 하고 나머지 포인트 그릇 소주야. 머그 네 개랑 샐러드 볼 네 개랑 그리고 조그마한 컵 있거든요. 그것까지 같이 증정하고 있어요. 샐러드 볼이 이거예요? 네, 그게 그린 컬러랑 이거.
샐러드 볼이랑 머그랑 저게 서비스.
어, 육 인 세트로 해야만, 어.
구매하면 하면은 어. 이건 오덴세랑 일광전구가 콜라보한 거래.
어디?
일광전구?
어, 이쁘다.
예쁘지? 도자기야 이게 가시. 육십만 원을 딱 채워야 돼서 흰옥이랑 고민하다가 민지가 이 휴지 케이스를 골랐어. 엠버 컬러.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어 휴지 케이스.
응, 찾던 거였어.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삼 개월 정도 걸리세요.
삼 개월이요?
아, 똑같구나. 삼 개월? 삼 개월 걸린다고 하네. 또 유에스엠을 찾고 있는데 혹시 매장에 오면 뭐 다른 게 있을까 했는데 역시 삼 개월 걸린다고 하네.
맞아요. 아니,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거보다 한 달이 더 오래 걸려요.
그치. 그러니까 그 편집샵에서 사는 것보다.
음. 오늘 더현대 쇼핑은 너무 즐겁게 끝났습니다. 빠빠이.
미터 앞 법곳 아이씨에서 운정신도시 제이 자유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왜 이렇게 길어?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점이랑 가격 차이가 좀 더 저렴하긴 한데 아쉬운 거는 어쨌든 뭐 used 제품이고 그리고 컬러를 선택할 수 없다는 점.
음.
잠시
음,
이 제품이다.
더블유멘션.
인증샷.
이 제품이지, 유에스엠. 그다음에 우리가 봤던 제품들이 저기 있네, 이제.
아니, 기니오만 그 sideboard가 어떤 거야?
저거랑 저거랑 잠깐만.
일단 인터넷으로 이 제품도 너무 괜찮았고
그 저기 그 옆에 기둥 열쇠 있거든요.
이 제품도 너무 이뻐서 지금 실물을 보러 왔는데 이게 제 마음에 조금 더 드는 것 같아요.
이백사십 센티미터에다가 뭐 약간의 텀이 있어가지고 이백오십에서 육십 정도면 충분히.
어때? 바체어는 없어서 지금 포기를 한 상태고요. 백화점에서 주문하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 기본이니까 어, 진짜 배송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고민이 많이 되는데 이런 편집샵은 직접 눈으로 보고 조금 더 할인된 가격에 배송기간도 빠르니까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유에스엠 제품이고 유에스엠 브라우저 백팔십오만 원. 배송비 바퀴가 달려있어서 집에서도 끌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따뜻한 느낌으로 하려면은 이런 원목을 더 추천하신다는 거죠?
예, 원 나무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향이 따뜻한 거니까.
어, 그래, 나도 우드가 조금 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 폴 훈데바르 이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거는 원목 sideboard를 추천해 주시긴 하셨는데
따뜻한 인테리어 갈 거면
원목을 사용하고 그다음에 좀 차갑고 시크하게 갈 거면 유에스엠으로 가라라고 하시는데 사장님의 sideboard의 단점이 지금 저희는 티비다이로 사용을 하고 싶은데 그런 선 같은 거를 뒤에 뺄 수 있는 공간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구멍을 또 내야 되고
구멍을 뚫어서 뒤에 만들어야 된다 그러셔서 그래서
그걸 또 막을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유에스엠으로 지금 마음이 조금 더 굳히고 있어요. 음.
차에서 좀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노구치 테이블은 주문하고.
가는 길에 그러면은.
어.
지금은 시호씨가 운전을 하고 저는 비트라 테이블 일단 주문했습니다.
얼마에 구매하셨어요?
삼백삼십삼만 원에 기분 좋은 구매로. 떨리는 손. 유에스엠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근데 흰색으로 할지 anthracite 컬러로 할지.
유에스엠은 저희는 오늘 더 고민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끝도 없어요, 진짜.
오백 미터 오른쪽에 고속도로.